어린 풀치들은 굳이 액션 안 줘도 돼요. 단순 릴링만 하면 돼. 여보, 한 번 더 던져라, 그 사이에 차라리. 어, 또 입질했어. 오, 또 왔어. 아! 쭈쭈쭈쭈쭈. 안 걸리네. 회수하는데 와서 톡 때리네. 지금 요 앞에 있나봐. 응? 어디로? 어, 이쪽으로 와. 아니야, 여보, 여기 앞에 테트라 해가지고 걸려. 어, 너무 사이드로 하면 물이 지금 좌측으로 많이 가지. 그거 빨리 감아야 돼. 그 테트라야. 어, 풀치도 보인다. 바로 앞에도 와 있네. 얘들은 원래 철없이 무는 애들인데, 그지? 철없이 무는 애들인데 원래.
건들기만 하지.
응? 건들기는 해? 무조건 까시오, 건들면. 사이즈가 아직 적어가지고. 오, 여보, 풀치야. <laughs> 여보, 기어다니네요. 좀 있으면 뜨는 거 같, 뜰 것 같은데, 풀치들? 옛날에 우리 여기 막, 여기서 막 이렇게 다녔잖아요, 뭐. 요, 또 떴다가 또 깔아놨네. 요 밑에 많네.
많다니까.
어, 많구나. 음흠. 액션으로 잡아볼까? 그렇지. 어, 톡.
그렇지, 잡았어요. <laughs> 액션으로 잡았어요. 어, 빠졌어요. 뭐 조심. 아이, 또 풀치 재밌네. 오늘부터 또 풀치를 달려야 되겠네. 여보, 거기 액션 줘봐. 또 왔어요, 풀치가. 우와. <laughs> 히히히히. 오늘 목표 열 마리 채울 것 같아. 두 마리. 자, 뭘 던질 필요도 없네. 뭐 액션 위에로 까딱까딱 주면 뭐 와서 물구만. 또 왔어. 아, 계속 오는데 입질은? 또 또 또 입질 톡. 일지급은 못 먹고 한 일지 반 애들이 먹는 것 같아. 방생 사이즈 최장 십오 센티미터급은 못 먹고 여보. 그 위에만 애들만 먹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안 걸려. 또 잡았어. 헤헤헤. 얘는 너무 작다. 얘는 너무 작아. 얘는 딱 봐도 방생 사이즈야. 얘는 방생해야 되겠어요. 너무 작아. 십오 센티미터가 안 돼. 니 왜 물었냐 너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
진짜 작다.
진짜 작다.
진짜 작다.
잡고도 미안하다 얘는.
진짜 새끼다.
야, 얘 목을 감았어. 이리 와.
와.
이리 와, 이리 와. 얘는 살려줘도 왠지 죽을 것 같다. 어떻게 먹겠냐. 집게 잡히지도 않아. 너무 작아가지고.
야, 난 진짜 잡기도 미안하다, 야.
그러니까. 가, 가, 가. 아이씨. 제대로 안 가지?
아니, 아니야, 갔어.
갔어?
어.
어, 갔네. 다행이네. 조만한 사이즈가 물었어.
간다, 간다.
음. 저거 입질을 살벌하게 했어요. 오, 또, 또 왔어, 왔어. 오, 얘도 그냥 입질을 그냥 아주 그냥 살벌하게 하네, 살벌하게 막 텅 때려보네, 여보. 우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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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아주 감사. 아주 감사. 봐봐. 벌써 사이즈가 벌써 일지, 일지 반 됐어. 내가 너는 가져가서 열 마리를 오늘 튀겨 먹도록 하겠습니다. 집사람이랑.
근데 여보, 금옥이 끝나면 사이즈 좋아지겠네.
어? 그 뭐, 콩나물 사이즈가 야, 이지, 이지 반 돼버렸다, 씨. 벌써 이렇게 커가지고. 그냥 놔뒀어요. 뭐 놔두니까 톡 가져갔어.
그래?
어. 액션을 지금 위로 살짝살짝 들어주는 액션으로 주니까 얘가, 얘들이 와서 폴링 될 때 쪽 빠네요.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. 그렇지. 하하. 얘도 방생. 방생, 방생. 너도 방생. 십오 센티미터 체장하고 머리부터 체장까지 십오 센티미터 이하는 방생해야 돼요. 방생. 물주마 니는 집사람 드디어 한 수 추가합니다. 오, 그나마 그거는 괜찮네. 자, 걔는 얘도 방생해야 되겠다, 여보. 너무 작아. 방생, 방생.
진짜 잘 자.
자, 자, 야, 안 되겠다.
나, 나, 나 내가 살려줄게.
음, 이제 살려줘.
오케이.
잘했어. 완전 막 연타로 무는데? 와우.
깨끗하니까.
이제 그만 잡아야 되는데? 손질하기 귀찮은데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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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 미안.
얘는 여보. 큰 튀김.
사이즈.
자, 오늘 올해 첫 풀치를 다녀왔습니다. 지금 사이즈가 그래도 제법 됐고, 잔 것들은 방생했고요. 보면은 벌써 이 정도? 일지 반? 일지 반 정도 벌써 자랐습니다. 올해, 어, 풀치가 생각보다 빨리, 어, 자랄 거라 생각하고요. 칠월 한 달은 금어기니까 유월 달에 좀 잡고 팔월부터 한번 달려보고 이제 풀치 튀김을 한번 해서 좀 먹어볼까 합니다. 자, 열심히 튀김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준비가 다 됐습니다. 하나 먹어볼게요. 오, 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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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음, 음, 맛있어. 먹자.